조나단의 아프리카 썰 조아썰!
바다님, 어깨 뭐예요?
네네. 저 어깨에 뭐가 있죠? 어, 깜짝이야. 이게, 이게, 이게 뭐야? 기린이 있어요? 이 종을 넘어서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건가요? 어, 네, 그럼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기린님?
네, 안녕하세요.
어, 깜짝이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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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짠.
<laughs> 네, 많은 분들이 이 기린인가 사람인가, 사람인가 기린인가 지금 이렇게 궁금해하시고 계시는 게 지금 들리거든요.
자, 기린입니다.
시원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아프리카를 정말 진심으로 생각하는 NGO, 청년 NGO 아프리카인사이트의 허성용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드림이 대표님과 있기 전에 조나단과 기린 대표님이 있었다. 사실인가요?
네, 사실이죠.
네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 <laughs> 드림을 제 이제 이천십구 년 중반부터 만났는데, 우리 또 조나단 군하고는 제가 처음 만난 날을 또 잊을 수가 없죠.
우,
이천십칠 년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 제가 광주에 행사가 있어서 갔는데 조나단을 거기서 딱 만나게 됐죠.
대박. 네. 와, 아니 근데 약간 이게 이런 느낌이구나. 되게 약간 연인들끼리 <laughs> 우리가 우리 언제 만났어?
네.
우리 첫, 뭐 백 일 언제였어? 뭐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못 맞출 때 서운해하잖아요. 왜 서운해하는지 알겠다. 너무 기분 좋다. 이렇게 맞춰주니까.
맞아요. 그때 광주에서 뭔가 우리가 아프리카를 바로 알아보자 그런 행사가 있었는데 특별하게 아프리카라는 키워드로 우리가 만나게 됐죠. 네.
저희가 그때 이제 아프리카라는 이제 주제로 저한테 이제 아프리카에 대해서 뭐 잠깐 경험이나 뭐 여러 가지 얘기해 줄 수 있냐 해서, 저는 놀란 게 전 저만 가는 줄 알았어요. 웬 한국 분이 앉아가지고 너무 설명을 잘하고 있는 거예요. 뭐 그 저는 그때 안 거예요. 아, 이 대한민국의 아프리카 인식 개선을 위해 뛰고 있는 사람들이 있구나.
이미 이제 나단이를 사실은 뭐 인간극장이나 <laughs> 그 전에 이제 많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언제 좀 좋은 기회가 있으면 만날까. 왜냐면 아무래도 아프리카 인식 개선 이런 활동을 할 때 좀 같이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딱 그날에 이제 만나게 돼서 네, 자연스럽게 이제 어, 네.
근데 단순히 한 번 만남으로 이렇게 관계가 이어지진 않잖아요.
음.
어떻게 친해지게 되신 걸까요?
맞아. 잊을 수 없는 그 또 특별한 장소가 있는데 왕십리에 있는 모텔에서 우리가
이렇게 들어온다고? 아, 이게 처음에 그냥 이제 엠씨를 보기 위해 왔어요. 요즘 사람들이 이렇게 댓글로나마 조나단 진행을 어, 너무 잘 해주세요 이렇게 좋은 칭찬을 받는데, 이거에 어떤 계기가 된 게 서아페에 어떻게 엠씨라는 자리를 주게 돼서, 자, 그때 처음으로 사람들, 많은 사람들 앞에 라이브로, 그때 저는 정말 그냥 학생인데 그런 저를 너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항상 막 펌핑을 엄청 해주세요. 막.
또 될성부른 나무는 뭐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그때부터 조나단의 끼가 장난이 아니었어요.
아, 예, 그러니까 그 이후에 저희가 이제 다 정리를 해가지고 막 해가지고 끝났는데 너무 늦, 늦어버린 거예요. 저는 이제 광주로 가야 되는데 차도 없고, 그래서 이제 저를 위해서 모텔에 가서 우리가 잠깐 잠을 청해야 되지 않겠냐.
그렇죠.
같이 이제 라면도 먹으면서 <laughs> 인생 얘기를 <laughs> 제가 그때 진짜 친해졌던 것 같아요. 대표님이 아프리카에 대해서 생각하는 거를 제가 듣고 나도 저기에 끼고 싶다 이런 마음이 강하게 들어서 그때 이후에 진짜 되게 많이 가까워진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참 언제부터 아프리카의 사랑에 빠져졌는지 그게 좀 진짜 궁금합니다.
음.
음.
대학을 이제 졸업할 때쯤이었어요.
네.
그 여러 가지 진로 고민이 많아가지고 아, 난 이제 앞으로 뭐 하지 하다가 시간을 가지면서 좋은 경험을 하면 좋겠다. 그럼 어떤 경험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찾아보다 보니까 해외 봉사활동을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왕이면 사람들이 안 가보는 곳, 좀 특별한 곳을 가보고 싶다. 그래서 동아프리카에 있는 탄자니아라는 나라를 선택을 해서 가게 됐어요. 가보니까 티비에서 봤던 모습이랑 다르게 사람들도 너무 순수하고 흥도 많고, 그래서 약간 그 매력에 막 빠지게 되면서 이렇게 사랑이 시작됐던 것 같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 아련한 그 첫사랑의 그거를 여전히 간직하고 계세요.
음,
그 마음이, 열정이 식지 않고 계속 더 강해져 간다는 게 저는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아,
그 일 년 넘게 제가 일 년 반 정도 살았었거든요.
일 년 반, 와.
탄자니아 갔을 때 이제 제일 기억나는 게 뭐냐면 너무 예쁜 아기들, 어린이들인데 엄청 호기심이 많아가지고 막 와가지고 막 만져보고 아 누구야 막 이래서 말 걸어보고 너무 쉽게 잘 어울리고 다가오고 마음을 나누고 그랬, 그랬던 게 제 마음을 약간 좀 활짝 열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막 말도 할 수 있게 되니까 완전히 베프가 된 거죠. 그런 게 저한테 아직도 되게 따뜻한 경험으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그 아이들이 진짜 얼마나 귀엽겠어요. 저를 보는 느낌이잖아요.
그쵸. 나단이 지금도 귀엽, 귀여운데
<laughs> 잠깐 멈칫하신 것 같은데.
<laughs> 더듬더듬 하시는, 지금, 지금.
어떻게 아인을 이제 세우게 되셨는지 좀 자랑 좀 해주세요.
이제 한국에 돌아왔는데 제일 안타까웠던 부분이 뭐냐면, 제가 실제로 만났던 사람들은 너무나 꿈도 많고 도전하고 즐겁고 행복한 모습이 많았는데 티비에서 나오고 있는 아프리카는 너무 절망적이고 힘들고 어려운 부분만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렇게는 안 되겠다. 아프리카의 좀 제대로 된 모습을 사람들이 알 필요가 있겠다. 아프리카에 대한 인사이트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아프리카 인사이트라는 이름을 가지고 엔지오를 이제 만들게 됐던 거예요.
아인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어떤 활동을 하는지를 좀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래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음흠.
저희가 많은 학교에 가서 아프리카를 바로 알리는 수업도 하고요. 서울 아프리카 페스티벌 같은 큰 축제를 열어서 음식도 맛보고 같이 춤도 추고 체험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하고, 때로는 너무나 안타깝게 아프리카 분들에 대한 차별 이런 사례가 일어나면 저희가 막 캠페인을 하거나 목소리를 내서 우리가 이러면 안 된다 주장을 하기도 하고, 꿈 많고 도전하려고 하는 젊은 멋진 청년 대표자들, 청년 기업가들을 길러내는 그런 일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아니, 하는 일이 어떻게 이렇게, 몸이, 몸이 몇 개예요, 지금?
저랑 기린이랑 조나단이랑 드림이랑 여러분이랑 같이 하는 거죠.
아,
네.
우리 그 후원자분들을 저희 애칭을 아이너라고 하는데 우리 나단이가 또
네네네.
아, 그냥 누가 시키고 한 것보다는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뭘까라는 생각하다가 아, 조금만 나의 이런 돈으로 큰 역할을 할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이너예요.
어떤 후원에 대해서 또 피드백이 바로 이렇게 오거든요. 내가 하는 게 바로바로 보이는 느낌이어서 기쁜 마음으로 네, 지금 하고 있어요.
한국에서 이렇게 엔지오를 한다? 청년들이 또 아프리카를 주제로 한다? 너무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같이 이렇게 유튜브 촬영도 하고 후원도 해주고 이렇게 마음으로 진짜 응원하는 것들을 보내주는 게 저희한테 너무 큰 힘이 되고 정말 천군만마를 얻은 것처럼 <laughs> 진짜 큰 힘이 돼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꼭 하고 싶었습니다.
아, 아니 진짜 아니에요. 쑥스럽습니다. 쑥스럽습니다. 기린이 봤을 때 아인만의 어떤 차별점이 좀 있는지.
음. 저희는 일방적으로 돕는 게 아니라 같이 변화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주인공이 돼서 스스로 어, 문제를 해결하고 바꾸어 나갈 수 있게끔 우리가 협력하고 응원을 보내는 그런 역할, 그게 이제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뭐.
제가 바로 이 포인트에서 아인이 이상형이다 생각했던 거죠.
<laughs> 아, 맞아.
함께 가자는 거.
음, 사실 이 조아썰도 아직은 일반적으로 쉽게 그 아프리카 국가에서 오신 분들을 만날 기회가 잘 없잖아요. 조금 더 익숙하고 친근하게 그분들을 알아갔으면.
저는 친구 많이 사귀었잖아요.
맞아요.
<laughs> 한국에서 열심히 살고 자기의 역, 위치에서 잘 하고 있는 게 너무 멋있어서 저도 좀 매력가 됐던 것 같아요.
음.
이 아인이 이렇게 여러 가지 활동하는 함으로써 뭔가 사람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지려고 하는지.
우분투라는 말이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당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있습니다 라는 뜻을 가진 남아프리카 지역의 이제 언어인데, 어떻게 보면 각박하게 지금 살아가고 있잖아요. 다른 것에 대해서 막 좀 때로는 차별도 하고 막 약간 혐오하기도 하고 그런 걸 좀 넘어서 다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없을까? 같이 우분투 하면서 너와 내가 다르지 않아. 우리가 같이 가는 거야. 그런 걸 사람들이 좀 알아주시면 진짜 너무 좋겠다. 그게 아인이 진짜 하고 싶은 말이고 그게 저희가 이 아인을 하는 이유예요.
아프리카 대륙에서 온 저보다도 아프리카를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진 것 자체가 전 되게 너무 신기하면서 고맙고 뭐 즐겁게 배우면서 아프리카 알아가면서 서로 서로가 돕고 하는 그 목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 제가 항상 옆에서 또 뒤에서 또 왼쪽에서 오른쪽에서 응원을 하고 있다는 걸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너무 와. 와, 든든하다.
네. 오늘 우리의 토크 어땠어? 좋았어! 와! <laughs>